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 아내입니다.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딸기가 막 달렸네. 저는 이번에 오월 연휴에 고향에 갔다가 산청에, 산청군 단성면에 위치한 금실딸기 농장 주인이 막내 여동생 친구인데 제가 모종을 좀 얻어왔습니다. 모종 삼십 개 준다고 하더니 내가 다 계산해 보니까 마흔두 개를 줬네요. 마흔두 개. 여덟 개가 갔으니까 서른네 개. 서른네 개를 심습니다. 열 개는, 열 개는 산청에다 심었고 우리 텃밭에 스물두 개를 심어야 되는데 심을 밭이 없어요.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그래서 어디다 심나 어디다 심나 어디다 심나. 곧 주아를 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사이사이에다 심고, 원래 비닐을 해줘야 될까요? 음, 낙엽이라든지 뭐 그런 걸로, 이런 이런 낙엽 같은 거, 이런 걸로 매트를 해주고 자연스럽게 그냥 키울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다섯 개 어디다 심지? 헉, 저기다 심어? 안 되는데 이쪽에서 딱 끝내야 되는데. 쪽파도 곧 수확을 할 거니까 이 사이사이 심을까요? 쪽파 여기를 내려가게. 와, 딸기, 딸기가 달려있어. 어머야, 어머야, 어떡해. 야, 이 넝쿨 봐봐. 이 넝쿨에서 또 번식이 되더라고요. 이거 또 딸기 농장 되는 거 아니야? 노지 딸기 이제 실커멓게 생겼습니다. 와, 딸기 열려있죠. 딸기. 딸기가 달려있어요. 여기 다섯 개 심어야 돼. 토종 쪽파인데 이게 토종 쪽파도 이제 곧 캘 때가 됐거든요. 종자가 되려고 쭉쭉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쭉쭉 벌어졌죠? 이 안에 쭉쭉쭉 벌어졌어요. 토종 쪽파 사이사이에다가 하나씩 심고. 어머야, 이거 넝쿨 때문에 어떡해. 한 개, 두 개. 우와, 딸기, 딸기 끊어지겠다. 잠깐만. 두 개. 어이, 어지럽죠? 자, 두 개. 여기다 다섯 개 심을 거거든요. 여기 세 개. 사이, 사이에다 심고, 네 개. 아, 여기 토란도 심었는데 토란 밑에서 딸기가 자랄 수 있겠죠? 토란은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 아래로 딸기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개. 이쪽도 두 개, 일곱 개.
이 딸기 달린 거 봐봐. 아하하. 딸기는 끝물인데 이번에 모종을 솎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얻었어요. 금실딸기, 금실딸기. 야, 딸기잼도 판다고 하니까 제가 영상 올려놨거든요. 필요하신 분들 딸기잼 꼭 이렇게 구입을 해서 좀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야, 이 두두둑이 작은 두둑이거든요. 여기가 딸기 밭이 되겠습니다. 사이사이 심어놓고 이 토종 쪽파, 토종 쪽파는 이제 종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쩍쩍쩍 벌어지고 있어요. 보이죠? 어머야, 어디 갔어? 이렇게 이렇게 쩍쩍쩍 벌어지고 있어요. 미리 제가 캐놓은 것도 있거든요. 보여드릴까요? 이제 연글기 시작할 거야. 여기 봐요. 토종 쪽파가 이제 종자가 되기 위해서 이제 여물어 가는 과정인데 조금 더 이따 캐려고 합니다. 내일 비 소식이 있으니까 이번 비 한번 마치고 왕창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종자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때가 늦어지면은 쪽파 종자 때가 늦어지잖아요. 수확을 늦게 하게 되면은 고자리를 먹을 수 있어요. 고자리 피해를 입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여기 뽑아낼 거니까 딸기를 심어도 되지 않을까. 한 일주일만 이 쪽파들하고 딸기하고 이웃하고 살다가 이제 쪽파가 자리를 비워주면 여기는 딸기밭이 되겠고요. 그리고 딸기가 열렸을 때 흙이 올라오면 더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낙엽이라든지 이건, 이건 생강이에요. 생강. 생강 수확하고 남은 줄기. 이런 매트를, 잡초 매트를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 심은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리죠. 얘는 바로 딸기 먹어도 되겠다. 자, 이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쪽파를 다 뽑았어요. 쪽파를 다 뽑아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파김치용으로 쪽파를 찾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토종 쪽파 맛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좀 덜 연근 거는 파김치용으로 판매를 하고, 그리고 떼굴떼굴하게 이렇게 잘 연근 거 있죠. 쩍쩍 벌어진 거. 이런 건 그대로 말려두면 종자가 된답니다. 이대로 말려두면은 얘네들이 줄기에 있는 양분을 먹고 뿌리로 힘을 써요. 그래서 뿌리가 나중에 아주 튼실해진답니다. 줄기는 바싹 마르게 되고요. 그럼 이대로 흙을 다 틀어놓은 상태에서 종자를 보관하면 된답니다. 잘 연그렸죠?
그리고 딸기는 보자 보자 여기 낙엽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주변에 나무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느티나무며 밤나무며 고로쇠나무며 이런 나무들이 바람에 날아와요. 밭에 생강줄기도 말라서 잡초 매트 역할을 하지만 이런 마른 잎들 있죠. 이 마른 잎들로 딸기 모종 주변에다가 이렇게 두면 훨씬 더 얘네들이 뿌리를 잡고 수분도 이제 함유하면서 얘네들이 깨끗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겠죠. 그래서 비닐로 피복을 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런 게 더 땅도 숨을 쉬고 딸기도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 이거 익으면 먹어야지. 야, 얘네들 경상남도 산청군 단성면에서 충청남도 태안군 바닷가로 얘네들이 시집을 왔어요. 얘네들 출세했죠? 농부아내 만난 덕분에 얘네들이 출세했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이제 작업이 되겠습니다. 뽑아놓은 쪽파는 제가 이제 다 털을 거예요. 그래서 분류를 했을 때 잎이 아주 튼실하고 또 종자하기에는 약간 이렇게 좀 덜 연근 거 있죠. 이런 거는 파김치용으로 지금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대굴대굴하게 이렇게 연근 거 있죠. 이렇게 연근 거는 따로 말려서 종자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에 여러분 토종 쪽파 종자, 우리 농부아내 토종 쪽파로 여러분 텃밭을 어... 어떤 느낌이지? 음, 아, 쪽파가 있으면 아주 아주 살맛 난답니다. 쪽파의 향만큼이나 여러분의 삶을 탄력 있게 하고 아주 상큼하게 산뜻하게 만들어줄 우리 토종 쪽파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종 쪽파 오월 말부터 배송이 시작되고요. 예약 주문은 사월부터 받고 있는데 오월에도 계속해서 종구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일 차 건조 후에 줄기가 바싹 마르면은 저희가 배송을 하게 될 거예요. 이건 텃밭에 심어 놓은 거여서 이거는 뭐 우리 텃밭에 심을 용도로 우리가 기르고 있는 거고요. 따로 토종 쪽파 밭이 있으니까 거기 있는 걸로 여러분에게 좋은 상품으로 또 여러분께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영상 찍다가 딸기 옆에 딸기가 새들어 사는 줄 알았더니 이제는 딸기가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쪽파 영상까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할 말 많은데 여기 대파 이야기는 다음에 전해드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딸기야, 와줘서 고마워, 고마워. 내일 하루 종일 비가 온다니까 일단은 빨리 작업을 해놓고 비를 맞아도 걱정이 없게끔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저녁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